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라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뭔가 얼굴을 보면서 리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입은 이 잠옷과 화장기 없는 모습과 어울리는 <laughs> 그런 컨텐츠인데 바로 클렌징과 기초템 중에 제가 최근에 진짜 효과를 봤거나 너무 사용하기 간편해서 이거는 우리 솔송이들한테 꼭 추천을 해줘야겠다 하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클리오 킬래쉬 마스카라 리무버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맨 처음 어떻게 접했냐면 민스코 언니의 영상과 Instagram을 보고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클리오 몰에 갔더니 그때가 50% 세일을 하고 있어서 정확히 6,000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laughs> 쟁여놓은 것까지 해서 아주 마음 든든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뭐 어떻게 보면 립앤아이 리무버로 그냥 지그시 한 10초 이상 눌러주고 있으면 잘 지워지는데 하시는 분들은 뭐 굳이 필요가 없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굉장한 한국인의 그 빨리빨리 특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초간 못 떼고 있어요. <laughs> 제가 너무 성격이 급해서 이거를 그냥 한 3초 정도 되면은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문지르면서 빨리빨리 지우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사실 아이 메이크업 자체는 제가 막 엄청 진한 편이 아니어서 그렇게 지우는데 자극감이 없는데 마스카라, 화장을 하면 이제 거의 꼭 마스카라는 하는 편인데 지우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얘는 10초가 뭐야, 5초 안팎으로 잠깐 눌렀다가 바로 지우면요, 이 화장솜에 내 속눈썹 모양 그대로 마스카라 발라진 그대로 싹 지워져요. 자극감도 그렇고 저의 이런 삶의 질을 정말 급상승시켜준 제품으로 제가 첫 번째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이제 솔송이들이라면 모를 수가 없어. 이제 다 알 것 같은데요. 라씨엘르의 칠곡이입니다. 이게 원래 full name은 Enzyme Oat Scrub Powder Wash인데 별칭으로 칠곡이라고 부르는데요. 7가지의 곡물이 들어있어서 칠곡이에요. 제가 솔솔마켓 칠곡이만 벌써 세 번째 이번에 마켓을 또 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기존의 50g인가 그 작았던 일반 용량은 더 이상 없고요. 제 마켓에서는 이제 대용량만 진행을 하는데요. 이번 영상이 아무래도 칠곡이 말고 다른 제품도 추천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길이 자체가 이 마켓 설명 때문에 너무 길어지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마켓의 일정, 뭐 구성, 방법 이러한 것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꼼꼼하게 보기 좋게 한눈에 딱 보이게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하셨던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답변을 해드리고 얘는 추천템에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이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 가장 첫 번째는 피부 결이 달라져요. 피부 결을 굉장히 보들보들하게, 이거는 씻고 나면 바로 느껴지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약간 공통적인 효과가 이 피부결 개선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블랙헤드와 좁쌀 의 효과가 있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 저는 아니어도 사람마다 피부가 다르니 효과도 효능도 어느 정도 조금씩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효능도 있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이 칠곡이를 처음에 접하실 때는 그래서 이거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사용하는 거니까 각질 제거제인 거야, 뭐 클렌징 폼인 거야? 이렇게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의 경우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매일매일 사용을 하고요. 내가 오늘 좀 각질에 신경을 써야겠다 싶을 때는 가루를 물에 좀 덜 개어서 스크럽 용도처럼 사용을 하는 거고, 저는 매일매일 사용할 때는 물을 충분히 넣어서 많이 비벼서 거의 가루가 느껴지지 않게끔 거품으로 다 변환을 시킨 후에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자극이 없어요. 내가 너무 민감한 피부여서 스크럽을 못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조차도 칠곡이는 너무 순해서 너무 잘 썼다라는 후기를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믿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세정력도 너무 좋습니다. 이거 한 통, 대용량 한 통 어느 정도 쓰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저는 거의 한 2개월에서 3개월? 3개월 정도 썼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저희 마켓 담당자님께서는 이걸 정말 조금씩 사용을 하신대요. 그러다 보니 아직도 한 통을 다 못 쓰셨다고. 전 이거 지금 한 통 거의 다 썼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마켓에서 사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제 말만 듣고서는 그래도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Instagram 프로필에 칠곡이 후기만 따로 하이라이트 모아놓은 게 있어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더 많은 후기들을 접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맞아. 그리고 이거 기본 용량을 쓰다가 대용량을 쓰는 제 친구의 왈, 그리고 저도 처음에 느꼈던 게 저는 좀 양을 이렇게 아낌없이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대용량이 원래 뚜껑은 이렇게 여는 거고요. 요 안에 약간의 불투명한 고무 마개 같은 게 있거든요. 그게 대용량에서는 한 번 이렇게 탁 쳤을 때 1회 분량이 나오게끔 조절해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저는 그게 뭔가 속 시원하게 나오는 걸 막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사람마다 다른 게 그게 없었을 기본 용량일 상태였을 때 어떤 분께서는 너무 와르르 쏟아져서 양을 너무 많이 쓰게 되는 것 같다라는 의견도 있었고, 또 대용량으로 와서 이 마개가 생겼더니 제 친구는 이게 오히려 더 나오는 걸 막는 것 같다라는 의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와르르 쏟아져 내리는 게 싫으셨던 분들은 대용량을 사시면 문제가 없을 거예요. 얘가 한번 막아주니까. 근데 저처럼 막 뭔가 속 터지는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중간에 있는 걸 빼버리세요. 아예 애초부터 빼고 쓰시면 정말 와르르 나와요. 요거는 제가 팁으로 꼭 전달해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 라씨엘르 칠곡이가 올리브영에 입점을 해서 그런지 제 마켓에서 구매를 안 하셨더라도 궁금해서 올리브영 들리셨다가 구매를 해서 써보신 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DM을 보내신 분도 있고 댓글을 남겨주신 분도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깜빡했는데 이번에 증정용으로 칠고기의 휴대용 버전을 드려요. 평소에 칠고기가 너무 잘 맞았는데 여행, 출장, 호캉스 같은 거 갈 때 좀 소분해서 다니셨던 분들 계신가요? 사실 제가 그랬는데 이 휴대용은 딱 한 개가 1회 분량에 맞게 들어있고 사이즈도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5회분과 14회분으로 나갈 예정인데 패키지 참고해주세요.
그럼 자세한 마켓 설명은 더보기란에 적어두고요. 다음 제품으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제품은요, 마스크팩인데요. 아임프롬의 머그워트 시트 마스크입니다. 저번에 Q&A에서 어떤 분께서 마스크팩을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때 이런 말을 했어요. 제 기준 마스크팩은 다 거기서 거기이고 어떤 걸 써도 다 기본적으로 좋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거 이거 이거가 좋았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인생 마스크팩을 만났지 뭡니까? <laughs> 여러분, 여러분. <laughs> 근데 이게 저는 뭐의 효과가 눈에 띄었냐면 뭐 났을 때, 제 get ready랑 unready 보시면 아셨겠지만 여기 제가 막 뭐가 많이 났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아직 착색이 있는데 되게 많이 흐려졌거든요. 얘가 흐려지는 역할에 도움을 준 게 아니라 얘가 낫고 있는 과정에도 제가 계속 턱이랑 이런 데 트러블이 조금 조금씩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은 여기가 되게 간지러운 거예요. 뭐가 물렸나? 아니면 보통 그럼 뭐가 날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아임프롬의 피그 부스팅 뽐니 마켓에서 구매를 해서 너무 잘 쓰고 있으니까 이제 아임프롬에 대해서 궁금한 거예요. 이거 나랑 좀 이 브랜드 잘 맞는 것 같은데 해서 써봤더니 스물스물 올라오던 게 싹 가라앉은 거예요. 물론 개별 피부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저는 사실 마스크팩을 했었을 때 대부분 다 똑같은 효과를 봤었거든요. 근데 얘는 진정이 너무 잘 되는 거지. 그래서 저는 이거 아직까지는 제 베스트 마스크팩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뭐가 나거나 불긋불긋 이제 막 올라오려고 하는 게 있으신 분들은 이거 한번 꼭 써보세요. 그 다음 마지막 제품은 또 팩인데요. 요거예요. 슈레피의 겟리프 트윈 패드팩입니다. 이거 아마 유튜브에서 워낙 많이 봐서 저 또 광고네, 또 광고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이게 좋다고 하는 이유가 있는 게 이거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얘보다 진정 효과가 뛰어나거나 이거를 딱 해줬더니 진정이 싹 된다, 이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런 기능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오늘 만약에 뭐 사진 촬영이 있다던가 오늘 뭐 미팅이 있다던가 중요한 날에는 그래도 빨리빨리 이 기초를 뭔가 이렇게 먹여줘야 되고 그 위에 베이스를 이렇게 예쁘게 발라줘야 되는데 그게 어려울 때 우리의 그 기초들이 시간이 지나야 그 기능을 해주는데 얘는 딱 3분만 붙이고 있으면 그 기능을 거의 다 커버해줘요. 그리고 피부 온도 낮아지고, 가을 겨울인데 피부 온도는 당연히 그냥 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제 가을 겨울에 우리 못 틀어요. 히터 틀잖아요. 그리고 저는 몸에 열이 원래 많아요. 그렇다고 추위를 안 타는 건 아니지만 저는 사계절 내내 이거 되게 잘 쓸 것 같더라고요. 온도를 내려주니까 당연히 메이크업이 잘 먹고 안에서 뭐 에센스가 흘러 넘치거나 막 손에 다 묻고 이런 거 전혀 없고 깔끔하게 딱딱 붙여서 깔끔하게 닦아내면 그냥 딱 끝나기 때문에 이거를 해주고 겨울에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여기에 크림 하나까지만 더 해주면 사실 속건조도 없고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주 편하게 잠옷 입고 화장기도 없이 여러분들에게 클렌징과 기초 꿀템, 제가 진짜 약간 소라 인증 마크 이런 거 딱 박아서라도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애들 딱 4개로만 가지고 왔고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제 칠곡이 마켓은요, 여러분 단품 하나 사시는 것도 물론 할인율이 많이 적용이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주변에 한번 써보고 싶다는 친구들 있으면 빨리 붙잡으세요. 이게 할인율이 개수가 많아질수록 점점 커지고요. 저도 제 친구와 함께 구매를 해서 돈을 나눌 거예요. 그러면 정말 한 개당 가격이 너무 싸져요. 대용량인데. 그러니까 주변에 혹시 칠곡이 사고 싶어하는 친구들, 궁금해하는 친구들, 혹시 좁쌀, 블랙헤드 때문에 좀 걱정이 많은 친구들이 있다면 얼른 연락을 해보십시오. 너 나랑 같이 칠곡이 사지 않을래? 연락을 해서 어서 어서 모집을 하십시오. 인원이 많을수록 혜택은 커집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